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가운데 빠르게 인사하시면서 시선 한번 중앙을 보시고 네, 다시 한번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영화는 사실 참 좋아합니다. 사실 제가 이제 그 방송이 이렇게 되게 된 계기도 양대 축이 어렸을 때 들었던 팝음악 그리고 또 영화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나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제 감독들하고도 좀 친분 있는 감독들도 있고요. 봉만대 감독, 뭐 이원석 감독 이런 친구들은 또 제 개인적으로 또 친한 친구들이고, 저의 뭐 영화에 대한 어떤 그 취미, 영화에 제가 영화는 저는 그렇습니다. 아, 재미없는 영화를 끝까지 아, 참고 보기가 제 취미입니다. 아, 그래서 재미없는 영화라는 게 아니라 좀 덜 알려진 화제작, 예, 남들이 안 본 영화 보기가 제 취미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영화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. 특히 이제 단편 영화라는 그 형식에 대해서 저는 좀 사실은 좀 잘 뭐 그냥 주의 깊게 생각하진 않은데 이번에 보니까 꽤나 매력 있는 그런 음, 어떤 또 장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리는데 저희가 가교 역할을 좀 해야 되겠고, 그래서 사실 오늘 저 영화 감독들이 좀 나오셔야 되는데 뭐 작품도 만들고 또 오늘 또 녹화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을 통해서 한번 또 여쭤보시면 또 제가 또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성의껏 예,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떡국 열차요? <laughs> 예, 어, 저는 이거 예전에 이제 그 아기와 나라고 이제 그 김진영 감독 그분하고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예전에 이제 장근석 씨 데뷔 초기에 주연 맡은 작품에서 제가 예전에 이제 룸사롱에서 손님 역할도 했었었고, 김한민 감독의 폰이라는 영화에서 제가 디제이로도 잠깐 출연했었었고, 그래서 저도 뭐, 예, 뭐 그런 작업들이 제안이 들어올 때마다 사실 어, 호기심이 있고요. 좀 즐겁습니다. 그리고 뭐 우리 또 봉만대 감독하고 떡국열차도 사실은 어, 굉장히 즐거운 일이었고요. 예, 그래서 어, 뭐 어쨌든 그 감독님들, 저도 이제 감독님들에 대한 그 경외감이 있거든요. 예. 어, 또 어려운 길을 또 가시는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래서 참 그런 분들 보면서 이제 자극도 많이 받고 존경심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녹화할 때는 그분들 얘기도 많이 좀 들어주고, 또 그분들이 또 예능 프로에 나왔으니까 많이 좀 긴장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풀어주려고 많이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